무장 가능.
벌써요? 돈이 왜 이렇게 <laughs> 많으세요?
아, 저 꼭대기 있네? 저 가파펑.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공격받고 있다.
알린다. 현재 적팀이 노리고 있다.
쓰러지면 저희 두 칸이거든요? 세 칸? 이쪽에서 오는 중. 전멸이 헬기 아니었네?
어, 누웠어. 누웠어. 2층.
아, 옥상에 있구나. 나이스.
땄어요.
그리고,
올라가요?
아니, 올라가지 말고.
네.
쟤네 무장 깠다. 하나 쓰러지면 하나 갑바탕이에요.
네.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땄다.
잘했어.
아니, 이거 하나만 더 있음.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전멸. 밖으로 하나 나갔고.
폭탄을 설치했다.
하나 쓰러짐, 저 갑바 좀.
잡았다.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이게 저
갑바펑.
놈들이다.
어디에요?
다이렉트, 아, 네.
네 차례다. 지옥을 선사해줘라.
600원을 모아서 살려드릴게요.
전력의 격차를 보여줬군. 곧 현장으로 돌아간다.
살아나셨네.
차 왔음.
적 차량이다.
여기 있다. 하나는 좀 늦었었거든요?
더 있나요?
얘가 선발대고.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 방금 보였는데.
공격받고 있다.
오.
쓰러짐.
이용한다. 푸시할게요.
네.
적 확산탄 공습이다.
어, 확산탄.
피해.
다시 빠지고. 한 명 확kill 났어요.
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차 일로 붙인다. 하나 쓰러짐?
처치 완료.
하나 더 있어요. 집 뒤에. 여기. 차 뒤에.
이 공격받고 있다.
나이스.
아군이잖아.
얘네가 아까 그 사나이들이에요.
아, 복수했다. 가고 있습니다.
보임, 저기?
목표 표시.
쓰러짐? 푸시할게요.
네.
차, 여기, 친구.
목표 표시.
전면에 차 오른쪽 한 대 더. 이거 자리 다시 잡아요. 제가 치면 안 돼요, 저 차에. 뒤에 타 있었어요?
네, 타 있어요.
가스 접근 중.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내렸다. 어, 여기. 어? 핑 찍었어요.
잡아 써봐요. 하나 다운 시켰거든요?
젠장. 처치 완료.
하나 확kill까지. 하나 자부에서 살아났을 거예요, 이제.
알겠어요.
보여요?
안 보여요, 여기.
여기 있다.
어, 차 한 대 더 오는데?
전멸이고 차 한 대 더 옴. 확인. 내려갔어요, 밑으로. 얘 올라오겠는데? 아, 뒤집어졌다. 하나 더 있음.
처리했다.
나이스.
어, 근데 되게 많이 좁아졌네.
네.
어, 여기 사람. 사람, 사람. 정면에.
잠시만요.
네.
전멸이에요.
버텨. 괜찮을 거야.
가스다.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여기까지만 와요.
네.
아, 이 차, 트럭 뭐야, 또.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있다, 앞에. 전면. 이거 1등 하려면 도박 한번 해야 되거든요?
가시죠. 도박 좋죠.
상점에서 무인 하나만 켜줘요.
네, 잠시만요.
아, 온다, 온다, 온다. 상점 온다.
어? 죽어버렸네.
상점에서 무인 하나만 켜줘요.
가스다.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여기 뒤에 있다, 옥상. 한 명 쓰러짐.
나이스.
현재 5명 남았다.
전멸.
집중해.
여기 있거든요, 라르스.
적 발견.
앞에 엄폐까지 잡아도 돼요.
갈까요?
공격받고 있다.
하나 쓰러지. 확실히 못했고. 아, 하나 더 저기 있어요.
상황이 좋지 않다.
앞에 얘네 가스 와야 되거든요, 어차피.
이동 중이다.
엄폐 제대로 잡고 있으면 돼요. 여기. 찍어줄게요, 계속.
적 발견. 이동 중이다.
무리하지 말고요. 얘네 저 위치밖에 모르니까.
한 명 쓰러짐이고 한 명은 이제 갑바? 갑바포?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여기 탄약이다.
가스 접근 중.
아,
아, 까비.
5위 안에 들었다.
저기 있다. 얘 뭐야, 얘.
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아직 할 일이 남아 있어.
잘했어.
저 쓰러지면 아직 킬 안 들어갔거든? 여기, 사람.
이동한다.
확인. 형 쪽으로 하나 가요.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잡았어, 밖에 있다네?
네.
여기 하나 더 있어, 안에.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아.
<coughs> 집에 둘 더 있어. <coughs> 얜 뒤로 뺀 것 같아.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아이씨! 어, 놀래라, 이씨.
두돈반? 주됐다.
야, 쓰러짐?
적 발견.
건샷.
어, 건샵?
네.
적 정찰이다. 가스 접근 중이다. 전방에 적. 아군이 군락에 있다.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
무장 먹고 와야 돼.
유령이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왼쪽.
목표 표시 완료.
아, 쓰러져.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로자 하나 더 있어.
확인.
아, 로자 아니네. 잠깐만. 아, 역시 나는 람세븐보다 갈릴이 나은 것 같아. 여기 둘.
이동 중.
주황 핑도 둘. 플라가 떨어져.
적 확인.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목표 표시 완료. 마지막 무시.
사살 완료.
어! 집에.
놈들이 쏘고 있어. 공격받고 있다.
전대만 해줘. 나 엄폐만 잡을게.
네.
나이스.
어?
현상금 목표 확인. 놈들을 처리해.
어, 내 앞에! 둘, 둘, 둘.
확인, 확인.
공격받고 있다.
핑 한 번만.
하나 다운. 하나 더 있어. 그냥 둘이서 앞에, 문 앞에.
적 확인.
다운?
다운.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아, 뭐야, 세웠네?
정찰 개시.
좆됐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하나 쓰러져. 전멸. 그리고 저기 옥상.
목표 표시 완료.
2층이네.
신경 쓰지 마.
이거 안에 숨어있는 듯?
<clears throat> 확인.
아, 이거 혼자 못 뚫을 것 같은데, 무서워.
젠장.
아, 이거 씨발 책상 뒤에 숨어있다. 아.
적을 제압하거나 목표를 점령하라.
아, 죽을 뻔했다.
놈들이 된통 당했군. 곧 재배치한다.
다 저기 있는 것 같아.
가스가 온다.
야, 아래 있다, 아래 있다, 아래 있다.
네.
내 밑에 발소리.
아이씨.
하나 올라왔어? 바로 앞에.
까봐도 돼?
수류탄 투척.
아, 방독면, 씨.
교전 중. 적 발견.
나이스. 와, 방독면 때 방금 질 뻔했다, 진짜. 싸운다.
<clears throat> 저기 라스트.
밑에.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밑에 그 집 쪽에. 하나 쓰러져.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적을 잘했다.
나이스.
예이.
How's it feel to be a hacker piece of shit?
어, 나보고 핵.
Oh, are they hacking, dude?
No.
Yeah, for 100%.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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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acker.
The
Oh my god, dude.
No hacker, just
Freaking hackers.
Hey guys.
Korean.
We could have won that, kid.
Hey guys.
pussy ass hackers.
I love Korea.
Okay, so we're gonna just report the Korean names then.
Yep. Yep.